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저는 오늘 아담한 자, 주택을 짓고 자, 텃밭을 일구며 자, 전원 생활하기 좋은 자, 매물을 소개드리고자 자, 지금 자, 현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이게 도로 중앙에 있는 요 선이 꺼진 부분은 밀양시 상수도가 자, 지나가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오수관로까지, 그리고 자, 요 전기까지 자, 인입되어 있는 자, 바로 자, 건축 가능한 자, 매물입니다. 자, 여기 요 하단 부분부터 자, 여기부터 이렇게 자, 매물에 자, 이렇게 해당 자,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이 고사리가 자, 심어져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사리가 지금 한창 자, 이렇게 싹을 틔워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텃밭을 일구고, 그리고 요, 요 본면 부분에는 지금 자, 이렇게 유실수가 이렇게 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본 매물에 포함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도로 폭은 약 사 미터 정도 이렇게 자, 지금 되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수도도 보이고요. 자, 여기가 지금 현재 자, 밀양시 상수도가 여기까지 지금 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자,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자, 본 매물, 자, 바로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여기는 자, 대지가 어, 약 칠십 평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자, 전인데 전체 이백육십일 평입니다. 자, 지금 안쪽에 컨테이너가 놓여져 있는 부분이 자, 대지고, 자, 나머지 부분은 아래 하단 부분과 나머지는 이렇게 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으로는 자, 비가 와도 안전한 배수가 되게끔 자, 배수 관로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자, 이렇게 공사가 되어 있, 있습니다. 자, 지금 휴식할 수 있도록 테이블 있고, 자, 여기가 자두나무인 것 같습니다. 자, 멋진 자, 나무이네요. 자, 그리고 자, 이 컨테이너가 자, 놓여져 있는 자리 부분이 자, 이렇게 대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용도지역은 자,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약 건축 시에 자, 대지에서만 자, 약 이십칠, 팔 평 정도 이렇게 건축이 자, 가능한 곳입니다. 자, 앞쪽으로는 정원이나 텃밭을 일구고 저는 생활의 여유를 이렇게 만끽할 수 있는 매물 한번 보시죠. 이렇게 탁 산 위에 올라앉아서 정말 멋진 조망과 경관을 이렇게 자랑하는 곳입니다. 자, 저 전면에는 자, 지금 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초등학교 앞쪽에는 이렇게 면사무소와 파출소, 은행 등 이렇게 자, 각종 자, 생활 편의시설까지 다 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주인분께서 이렇게 직접 여기 이 자리에 자, 집을 짓기 위해 자, 이렇게 기대가 있으나 자, 사정상 자, 이렇게 자, 매물로 나온 부분입니다. 적인 공사나 자, 토목 없이 자, 바로 자, 건축 가능한 자, 오늘의 자, 소개 매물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전망 자, 보시죠. 감상해 보시죠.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아름다운 이렇게 전경이 자, 펼쳐지는 자, 곳입니다. 자, 밀양 아이씨에서는 약 뭐 십이, 삼 분 정도면 충분히 이렇게 도달 가능한 거리고요. 자, 조금 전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 추가적인 자, 토목비용이라든지 전용비 없이 이렇게 바로 자, 건축 가능한 자, 매물입니다. 수도, 전기, 오수관로 자, 모든 것이 이렇게 자, 완비되어 있는 자, 매물. 자, 직접 이렇게 건축을 해도 좋고 아니면 자, 조그만 이렇게 농막을 놓고 자, 주말에 여유로움을 이렇게 즐기다 가기에 좋은 자, 매물입니다. 자, 위에서 바라보는 자, 전경인데요. 자, 이 도로 부분은 약간의 이렇게 경사면은 자, 있어 보입니다만 자, 크게 진입하는 데는 자, 애로사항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사무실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복주머니 부동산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